킴 카다시안과 피트 데이비슨이 결별했다는 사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둘이 결별 원인은 장거리 연애와 힘든 스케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한편 pagesix에 의하면 둘이 결별 원인은 피트의 미성숙함과 즉흥적인 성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게시글에 따르면 피트는 스물여덟 살이고 킴은 마흔일 살이다. 이 둘의 상황은 서로 매우 다르다. 피트는 너무 즉흥적이고 충동적이라 킴에게 갑자기 뉴욕으로 와달라, 본인이 있는 곳으로 와달라는 요구를 하기도 한다. 아이가 넷이고 스케줄이 바쁜 킴에게는 부담이 되었으며 킴은 이런 관계에 점점 지쳐갔다 라고 합니다. 하지만 킴은 이 글에 대해 부정했습니다. 킴이 측근을 통해 데일리 메일에 전한 바에 의하면 킴은 결별의 원인이 피트의 미성숙함 때문이 아니라고 반박했다고 합니다. 한편 둘이 사귀는 중에도 피트를 저격하며 게시글을 올린 칸예는 이번에도 도를 넘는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킴은 이러한 칸예의 행동에 크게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녀는 칸예의 끔찍한 게시물을 보고 당장 글을 내려달라고 요구했으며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는 칸예에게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칸예와 아이들을 공동 육아하는 데에 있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런 식의 행동에는 참지 않을 것이라며 칸예의 행동을 비난했습니다.